우리가 요즘에 교회에서 신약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신약성경을 공부하다 보면 모두가 다 느낍니다. 어떤 한 사도가 얼마나 많은 성경을 썼고 기록했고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했는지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걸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그의 삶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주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신 그 말씀에 그야말로 거의 100% 그냥 적용해도 될 만한 그런 사도가 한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희망을 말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주제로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모든 공동체도 그렇고 우리의 집안도 그렇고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그 문제의 근원을 쫓아가다 보면 이런 말, 이런 표현을 써서 대단히 죄송하지만 그놈의 입들이 있는 거죠. 특별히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이기심과 자기의 욕심 때문에 남을 속이기도 하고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기 때문에 그게 삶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욕망이 지배하는 사회고 돈이 지배하는 사회고 명예와 권력을 놓지 않으려고 온갖 일들을 서슴지 않는 것이 세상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가 어느 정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집, 내가 소중히 여기는 가정, 그리고 그 가정이 그리스도인의 가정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모이는 이 모임, 우리의 공동체, 우리 교회, 이곳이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고 했을 때는 말이 전혀 달라지죠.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에서 마귀의 역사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을 통해서 하는가? 말을 통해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세상에서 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이 공동체에 들어와서, 내 가정에 들어와서 가정을 어지럽히고 공동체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하셨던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좋았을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우림교회가 예외입니까? 제가 생각할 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시련을 겪고 아픔을 겪는 그 많은 이유들 중에 나의 책임, 우리의 책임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이 우리 공동체를 향해서 뜻하신 바, 기대하시는 바 분명히 목적이 있고 소망이 있는데, 다른 많은 교회들처럼 우리도 곁길로 들어선 것은 아닌지 우리가 한 번쯤은 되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사도행전 27장에 나와 있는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그러한 삶에서 돌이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셨다가 승천하실 때 그때로부터 이 복음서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1장 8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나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이 말씀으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어떤 예수님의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의 증인이라는 것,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500여 형제가 일시에 보았고, 그리고 이 초대교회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해서 태어난 나와 같은 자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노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부활의 증인이었습니다. 그의 이력을 보면 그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역할을 맡았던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고상한 집안의 사람이어서 로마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던 그야말로 대단히 엘리트적인 그런 젊은이였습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그 역할을 하러 이제 예루살렘이 부족해서 다메섹으로 올라갑니다. 거기에서 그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과거가 있는 사람이었지만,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던 사람이지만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난 거죠. 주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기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회심을 합니다. 그의 삶이 180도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 예수의 지상명령을 그가 자기의 사명으로 받고 자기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를 기다린 것은 영광스러운 어떤 환영과 어떤 권위와 어떤 칭찬과 어떤 명예가 아니었고, 사도 바울의 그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의 앞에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사람으로서는 견딜 수 없는 핍박과 조롱과 생명의 위협과 끊임없이 그를 사로잡아오는 유대인들의 박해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그의 회고를 들어보면 그는 이렇게 회고하고 있습니다. 나는 유대인들에게 39대의 매를 5번이나 맞았고 3번이나 몽둥이를 맞았고 돌에 맞았고 여러 번 전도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들의 위험과 거짓 신자들의 위험을 당하였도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고백합니다. 수고하고 애쓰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적도 여러 번 있었고 주리고 목마르고 수없이 굶고 추위에 떨며 헐벗기도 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는 날마다 교회에 대한 염려와 자기가 전도한 사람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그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위로하기를 간절히 원하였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기와 핍박을 받았고 죽음의 위협을 느꼈고 그의 평생을 괴롭혔던 바울은 사도가 아니라고 하는 그 반대자들과 비판자들의 그 조롱과 비판을 그가 계속해서 받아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바울은 이제 한 30세가 조금 되었을 때 그가 예수님을 만나서 회심했고, 이 로마로 잡혀가는 이 행로에 사도 바울은 거의 60에 이르렀을 것이라고 그렇게 성경학자들이 말합니다. 이 거의 60에 이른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포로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서 로마로 지금 압송이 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로 끌려갈 때 배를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는 배를 타고 그 지중해 연안을 거슬러서 로마까지 가기는 상당히 어려웠던 계절이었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들을 말렸지만 그는 포로로 잡힌 신세고 이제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되는 죄인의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의 말이 통할 리가 없습니다. 그렇게 거슬러 올라가다가 그들이 유라굴로라고 하는 너무나도 큰 어찌할 수 없는 광풍을 그 배에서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 날을 괴롭고 힘들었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큰 풍랑이 그대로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2차 전도여행을 하고 3차 전도여행을 하고 바울은 거의 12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지중해 연안의 소아시아와 유럽을 전도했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선교 역할을 한 거죠. 그리고 오늘 그는 포로가 되어서 이제 그의 인생의 마지막 지점에 이르렀습니다. 아까 사도행전 1장 8절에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그 소명을 바울은 어떻게 받았냐면 그 땅끝이 그때 당시에 지중해 연안을 지배하고 있는 그 강력한 로마의 수도에 가는 것, 거기에서 자기의 사역을 완수하고자 하는 그 바울의 불타는 사명감, 그것의 끝지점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었습니다. 이 암울한 상황 속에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고 배가 거의 파선할 직전에 이르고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끊임없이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는 그 배, 그래서 구원의 그런 소망마저도 이제 없고 실패와 탄식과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한 그 배 안에서 오늘 바울이 어떻게 그의 인생의 그 황혼기에 마지막 자기의 사명을 위해서 가면서 그 안타까운 난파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21절에 보니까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만 손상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풍랑을 만나서 난파당하는 그 배 안에서 오늘 바울이 그 배에 탄 사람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기도 하지만, 이 바울의 이 삶과 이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이 세상을 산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산다는 것, 내 가정을 섬기고 나의 공동체를 섬긴다는 것, 그 의미가 이 말씀 속에 깃들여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내 입을 조심하는 그 정도의 차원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어떠한 말도 서슴지 않고 어떤 행동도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거기에서 한참 더 나아가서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 소망을 찾아보기 어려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삶에 지쳐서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도 그 말씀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 손상이 없겠고, 다만 우리의 주변은 어지럽고 힘들겠지만, 난파를 당하겠지만, 그렇지만 너희는 안심해라. 이 말은 좌초의 위기에 빠진 그 배를, 그 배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말이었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말이었고, 그리고 생명의 끈을 놓지 말라고 하는 위로의 말씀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23절 24절에 보니까 바울이 계속 말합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나의 주님이고 나를 지배하시는 나의 하나님, 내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천사가 바울에게 와서 말씀했다고 하는 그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십시오. 내 마음과 세상과 아직 절연하지 못하고 온 모든 것이 혼재되어 있고 나의 감정을 이기지 못하는 그 가운데서 나오는 그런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모시는 가정답게, 그리스도 예수를 모시는 공동체답게 그 안에서 들려져야 되고 말해줘야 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은혜의 말씀, 그 축복의 말씀, 그 말씀들을 서로 하십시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셨으니, 바울의 인생의 목적에 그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합니다. 나는 내가 너에게 준 그 사명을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보호하고 너를 인도하고 너의 그 인생에서의 내가 너에게 준 소명을 이룰 때까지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가는 곳, 있는 곳, 그 사람들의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복의 근원입니다. 사람들을 찢고 갈라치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명에 붙들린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사람들로서 타인을 향한, 나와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해줘야 되는, 나의 기도와 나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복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복의 근원으로서의 우리의 삶을 바울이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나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그대로 나에게 이루어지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왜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함입니까? 명예를 위함입니까? 돈과 재물을 안락한 삶을 위함입니까? 그러한 것들은 예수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우리가 그 약속을 붙들어야 되는데 그 약속이 말씀 속에 나와 있습니다. 그 말씀은 뭡니까? 어디를 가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어디를 가든지 우리를 축복하고 우리로 인해서 우리와 관계를 맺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이 안전하고 축복을 받을 거라고 합니다. 조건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마음으로 받고 내가 그것을 믿어 구원에 이른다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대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배가 난파해서 다 뒤집어져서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이 나에게 주신 나의 삶의 소명을 이룰 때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배에는 우리가 읽어보면 나오지만 276명이란 사람이 탄 배였다고 합니다. 그 난파 직전에 있는 배에서 바울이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삶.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바울은 우리보다도 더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었던 사람이고 끊임없이 네가 사도도 아닌 것이 뭐 그딴 얘기를 하고 다니냐는 그 비판에 직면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바울에게는 이 성경의 깊은 의미 속에 흐르는 변할 수 없는 두 가지가 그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증명하셨다고 하는 그 믿음이 바울을 붙잡고 있었고, 그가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든지 주의 성령이 그로 하여금 함께 동행하시면서 그가 무엇을 할지 알려주시고 그의 입에 말씀을 담아주시고 그의 사역에 끊임없이 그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힘, 그 능력을 바울은 믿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습니까? 우리 중에 뜻하지 않는 삶의 어려움 가운데 처한 사람이 있습니까? 건강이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 삶을 좀 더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으로서의 삶으로 살고자 하는데 잘 안 되고 좌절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성령이 우리를 돕는 자 중에 계시기 때문에 이 아픔과 이 어려움과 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살 길을 보여주시고 더 좋은 길로, 더 깊은 신앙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고난을 주시고 아픔을 주시고 나에게 어려움을 주신다고 하는 그 마음의 고백, 거기서 한 발만 더 나아가서 나와 더불어 관계를 맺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말, 어찌 들으면 타인의 인격을 모독할 수 있는 말, 아무렇지도 않게 늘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했던 그런 말들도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삭히고 자제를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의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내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서 이 마지막 세대에 그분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가정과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이 짧은 생애를 살아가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소명, 주님의 믿음, 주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의 고백들, 주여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늘 세상과 별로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많은 축복들, 그 은혜들, 그 생명의 말씀들 내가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받아 안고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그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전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